아, 방송이 저절로 꺼졌어요. 다시 켰습니다. 리방했습니다. 여기 지금 법원 뭐 직달간인가 봐요. 경찰들하고 이성희 변호사님하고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우리 교회는 우리 성도들이 다 지키고 있습니다.
직원부터 먼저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지.
지금 갑자기 방송이 꺼졌어요. <laughs> 이 중요한 시기에. <laughs> 다시 켰습니다. 아이 참 기가 막히네. 그래서 저게 통로를 딱 만들어 놓은 게 저게 저 영역이 이리 오는 거야.
음, 막아야 돼.
여기 와 있으면 되는데 여기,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협소하잖아요. 여기 조금 막으면, 막으면 되는데, 여기를 보게 되면 저기에서 오면은 저기 차들이 지나가기 때문에 복잡하단 말이에요.
여기 와 있어야 되는데 저기도 막고 있어야 되고 여기도 막고.
켰어요?
네, 켜졌어요. 아, 배터리가. <laughs>
일단 나도 이거, 이거 쫙 켜고 이거 사용하다가 쫙,
응?
쫙 켜하고 이거 사용하다가
뭐 말이야? 아, 그거?
음, 음.
<laughs> 아유, 막딱 트리고 막 얘들 불법 쓸 때 그때 사용하는 거예요. 정당방위로. 네, 아몬드 트리님. 지금 여기 지금 저 밑에는 저 노란 거 보입니까?
어, 나도 꺼졌어. 아, 뭐야.
노란 조끼 저기 형광, 형광색 조끼 입고 지금 밑에 와 있습니다.
나도 꺼졌어.
경력들하고 우리하고 그 앞에 대치하고 있고요. 여기는 경찰들이 동사무소 쪽으로 들어오는 입구가 하나 있어요.
지금,
여기를 막아놨는데 중간에 터놨잖아요. 저 용역을 다니게끔 하라고 터놓은 거거든, 저게.
그러니까 저, 이 경찰들이 용역을 위해서 오는 거지.
우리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우리는 이겼습니다. 이기고 시작하는 싸움입니다. 절대로 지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기도로 믿음 생활하는 우리 살아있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이깁니다. 저 밑에 좀 노가다 하는 사람들이 와서요, 저 입구의 상거리에 있다가 그 한 수십 명이 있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요 지역은 어, 여기 장위동 동성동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경찰들이 있습니다. 경찰과 저 사이에 길을 터주고 있는데 저, 저것은 바로 용역들이 이렇게 들락날락 하는데 추월하고
있다가 내가 지나가니까 고개를 다 돌려요. 카메라를 들고 가니까. 그 요 시간을 정해서 노가다 하는 사람들 같아요. 얼굴 보니까
길을 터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에, 중국인 또 있을 수 있죠. 노가다 하는 사람 같은데
아, 온유님 반갑습니다.
그
네, 주님 교회를 지켜주세요.
차가 오니까요, 조끼를 다 나눠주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조끼도 개들이 다 입고 지금 저 앞에 서 있는 겁니다.
지금 저 차 뒤에서는 지금 용역들과 아, 지금
아니, 명도소송하고 정상적인 법 집행하는 애들이 헬멧은 왜 쓰냐고? 예?
깡패
헬멧을 왜 쓰고 오냐고? 아, 법 집행하는 하러 온 애들이 경찰이야? 아, 그거 <laughs> 나 이해가 안 되는 게 정당한, 정당한 법 집행하러 온 게, 아, 그러니까 저 용역이 저거는 왜 쓰냐고.
완전 무장했잖아요. 무슨 방패는 왜 필요한 거예요, 얘네들? 아니, 용역들도 그렇고 경찰들도 그렇고, 어, 와봐, 봐봐, 다, 다리 봐봐.
헬멧은
완전 그냥 보호, 보호대를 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저 방패로 막 친다니까.
다 찍어야 된다.
여기 책 팔던 분은 어디 가셨, 가셨구나.
가셔야지. 여자분인데 안으로 들어가 계셔야지.
나도 안에 들어갔는데 쫓겨났어.
뭔데?
방송 끄고 안에서 하려고 했는데, 안에서 이제 방송 안 하고 그러려고 했는데
음. 그러니까 누가 다
나가라고 난리를 쳐서.
누가
아, 이양호 목사님이 나중에 아, 유튜브는 밖에서 찍어.
쟤네들이 여기 저기서 안 된다 그러면 이리 들어와.
이리 들어온다니까요.
경찰의 비호를 받으면서 나오면 아주 막
우리는 여기 지금 지키고 있습니다. 저 밑에 형광색 조끼 입고, 예? 여기 있는 사람들은 뭐, 뭐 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멀쩡한 사람들이 들어가고 있어.
명도집행 집행관
형사들 같은데, 형사들이 뭐 저렇게 많이 올 필요가 있냐고, 법원에 하고, 예?
그래서 음 지금 어, 용역들이나 경찰들이 명도 집행관의 집행관의 아마 지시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만일에 명도 집행관에서 투입해! 이렇게 딱 하면은 이 벌대같이 얘네들이 쳐들어.
아, 그거 명도집행은 가구 드러내는 게 명도집행이요. 교회 부수로, 건물 부수로 오는 게 아니고, 그 안에 있는 집기 뭐 이런 걸 드러내고, 자기네들이 그거를 다시 이제 차지하기 위해서 오는 건데, 아니, 그 무슨 사람 때려 부수고, 사람 때려 부수라고 명도집행하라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죠? 저 삼겹살 하나 다니네. 툭 튀어나와갖고.
많다니까. 그 나 본 얼굴이 있더라니까.
삼겹살?
어, 전에 봤던 얼굴. 낯이 익은 얼굴 하니까.
그게 낮에 저 맘대로 못해. 이제 다 찍혀, 이거. 아, 그 화면이 왜 이리 흐리지? 아이씨. 배터리가 다 돼서 그런가?
나도 저 밑에 자, 저기 가서 찍고 올게요. 음, 차 있는데.
그거 가면 안 돼. 여기서 들어오는 사람 찍어야 되는데 유튜버가 저 밑에 다 있어요.
유튜브도 아닌데.
예?
아직 유튜브도 아닌데. 영상 영상만 찍는다.
우리 찍어요. 여기서. 여기 있어야 돼. 이리 들어온다고, 이리. 동사무소 저 앞쪽으로 해서 이리 들어온다.
지금 여기 있는 사람 누구예요 지금 다? 어, 변호사, 목사님, 예? 수석 장로님, 어? 지금 집행관들하고 지금 일체 없잖아 지금. 그 내가 뭐라 그랬어요 지금? 뭐 어떻게 왔냐고?
내가 그 예배 드리고 지금 나오고 있는지 잠깐 앉아 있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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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마라 왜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
그 저 밑에 가서
아니 내 말이야. 왜, 왜 당신이 왜 가라 하는데?
내가 뭐라 그랬어요? 여기 우리 교회 왔냐고 했어요? 안 그랬어요?
뭐 예배 예배 드리고 잠깐 나와가지고 집단에 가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돈, 돈 예배 잠깐 나가라 너.
예배
어?
시끄럽게 하지 말고 그러지 말고
어? 말도 소리하고 있네.
아니 여기 좀 여기 좀 했는데 좀
여, 여, 나가요. 예? 못 들어오게 해요. 나가요.
어이 저 어, 저,
이해를 해 주시고요. 여기 지금 큰일 나잖아요. 지금 다 쳐들어와 갖고. 그게 좀 이해해 주실 거는 좀 해줘야지. 들어가지, 들어가면 다치니까는 못 들어가게 하시잖아요. 그 이해를 해 주셔야지. 그걸 그런 식으로 또 받아주시면 어떡합니까? 그래.
못된 인간 아이가 말이야.
그러니까 이해를 해 주시고 여기를 지키고 있는 사람이 이 심정도 이해를 좀 해 주셔야죠. 잔뜩 예민해 있잖아요.
예민해도 하더라도 그걸 함부로 말하고 하면 되나?
그래, 그거는, 그거는 하면 안 되는데요. 좀 이해해 주시고요. 여기 지금 뭐 경찰하고 용역들 잔뜩 쳐들어왔다. 지금 여기 다치시면 어떡하냐고요. 만약의 경우에 누가 책임집니까? 그래. 지금 우리 목숨 걸고 지키고 있는데 여기를.
여기는 뭐예요, 그럼? 여기는 뭐 혹시 뭐, 뭐, 방송사예요?
개인 유튜버예요.
개인 유튜브인데 뭐, 그, 그 내가 이 자리에 때가 누구 해롭게 하는 것도 아닌데 왜 그래 하는 거야?
여기 우리 저기 뭐야 성도세요? 이쪽 사랑제일교회에
아니, 예배 보고 나오는 길에 있는데 이 사람이 날 밀어내고 하고 있잖아, 상놈의 새끼가. 어, 그러니까 내가 화가, 내가 항의를 했지.
이해해 주시고 향이 좀 이해해 주시고요. 우리가 지금 여기 쟤들 지금 바로 앞에 코앞에 와 있잖아요. 지금 막
그 있든지 말든지 내가 무슨 상관이 있나요?
그래 뭐 없으면은 뭐 할 수 없는데요. 지금 상황이 그렇게 돼 있다고요.
저 못, 저 못된 놈의 새끼라서 그렇지.
우리하고는요. 들어가지 마시라 그러잖아요. 거기 가시면 다치신다고.
다칠 게 뭐 있어? 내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통행의 자유가 있는데 뭐 내가 다칠 게 있어?
아니 거기 왜 가시는데요?
그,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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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변호사하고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내, 그, 나도 한번 들어보고 싶고 그랬다만, 십달간 하고 하는 거.
직접 그 전문가들이 좀 하시는 거를 좀 우리도 안 가고 있잖아요. 우리도. 나는 안 듣고 싶습니까?
그 주자식 왜 날 쫓아내느냐고.
그 이해해달라고 이제 그런 그 이야기 하시는데 그걸 아이고 감사합니다.
가요, 가요.
예. 이해해 주셔야죠.
이런 된다, 이 새끼가. 지 마음대로 이 새끼 사람을 갖다가 간첩 취급하고 지랄하고.
예, 아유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왜 그 집달관하고 변호사하고 이 소송 여기 집행관하고 지금 눈앞에 보면 모르나. 아무리 나이가 먹어도 상황 판단이 안 된다고 해도 이런 상황이 판단이 안 되냐고. 예? 아, 진짜 안타깝다. 저런 분들이 우리 교회에 다닌다고 하면 우리가 진짜 진성교인이라고 믿어야 되나고. 예? 십이조잖아, 저분도, 저 할아버지도. 그 전문가들끼리 이야기하는 그 상황을 자기가 옆에 가서 들어본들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예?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도대체. 아이고, 그러니까요. 아이고, 나이 드셔 이해를 더 잘해줄 줄 알죠. 더 못해요. 자기 아집들이 있어갖고요. 연세 드신 분 뭐 내가 뭐라고 말은 더 이상 안 하겠지만은요. 저기 언론사에도 카메라 들고 다니네요. 그거 좀 나가달라고 이야기했는 게 그게 기분 나쁘나 봐. 그 전문가들 이야기하고 변호, 우리 측 변호사하고 집달관하고 그 형사들하고 있는 자리에 뭐 하려고 가냐고. 지 혼자. 나도 안 가는데. 저 왔습니다. 저 언론에서도 저 밑에 카메라 들고 저 있어요. 저 찍어가면 뭐 하냐고 님이. 어? 있는 그대로도 이야기 안 하는 새끼들 아닙니까? 어? 있는 그대로 이야, 보도를 해야 되는데 알바끼니 어쩌니 우리가 무슨 뭐 떼돈을 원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도를 하는 저 새끼들도 저 자빨들 언론 반드시 손봐야 됩니다. 아니 예배 보다가 왜 이 멀쩡한 시간에 이 중요한 시간에 밖으로 나와? 그냥 가면 되지 나왔으면.
여기, 여기 사랑제일교회, 여기 사랑제일교회 그
아유, 속 터져.
사거리 앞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용역들이 지금 몰려와 있고, 이곳 장위동 동사무소 여기 주차장에는 어, 그 장, 그 용역들을 보호하기 위한 경찰들이 이렇게 두 대가 지금 몰려 있습니다.
찍어서요. 우리 욕하려고, 우리 공격하려고 쓰는 거 아닙니까? 절대로 이쪽 이 유리한 방송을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이제까지 사랑제일교회를 쪽에 주장을 들어준 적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용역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절대 우리 국민들을, 성도님들을 보호하기 위함이 아니라 명부는 보호한다고 하지만 결국에는 용역들을 길 터주는 역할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아주 간이 배 밖으로 나와서 한참 나온 그 장순영이라는 여자가 오늘 안으로 끝장을 보겠다고 지금 호언장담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원래 오후 한 시인데
한숨밖에 안 나옵니다. 정말.
연장을 해가지고 지금 이 시간에 교회로 진입한 거예요.
자기가 이 눈으로 이 상황을 보고 있으면서도 거기 들어가서 깽판을 치겠다고 그러는 거죠. 들어가서 뭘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 하, 정말.
두 번, 그리고 두 번 거도.